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입니다. 두 종류 이상의 삼각함수를 포함하는 경우 1차식인 경우는 예를 들면 sin 2분의 파이 빼기 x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2면은 요것은 그 각 변환을 생각을 해보시면 코사인 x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하나의 각으로 통일이 되니까 2 코사인 x 더하기 2가 되어 코사인 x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으므로 최대값은 4, 최소값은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예제를 한번 보시면 두 함수에 대해서 함수의 최대값입니다. 그래서 이 gx 자체의 최대값은 gx가 2차 함수가 되므로 코사인 x를 t라고 보면 그러면 t의 범위는 항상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t 더하기 1이 되고 이것의 최대값은 꼭지점이 되므로 t 빼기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5가 됩니다. 그래서 이 gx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4분의 5보다 적거나 같게 됩니다. 그래서 y는 fgx의 최대값을 구하면 gx의 값이 4분의 5 이하가 되므로 x가 되고 t가 마이너스 1일 때가 최소가 되어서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습니다. 이때 fx의 최대값은 사인의 그래프가 0에서 파이까지는 이렇게 되고 파이가 3.14고 2분의 파이가 1.7마으로 4분의 5는 여기 있으므로 4분의 5일 때가 최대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sin 4분의 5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하는 것은 이것은 계속적으로 지금 하려고 하는 작업은 뭐냐? 치환을 하는 겁니다. sin x는 cosine x를 t로 치환을 해서 이 범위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으므로 그냥 우리가 아는 문제로 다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sin x를 t로 치환을 하면 절대값 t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1이 되어서 그래프가 여기가 2분의 1이고 뭐 여기가 마이너스 1, 1로 보면 되므로 t가 마이너스 1이 되면 2분의 3 더하기 1이 되어서 2분의 5, t가 2분의 1이면 1, t가 1이면 2분의 3이 되므로 최대값은 2분의 5, 최소값은 1이 됩니다. 1. 그 다음에 2번 문제도 코사인 x를 t로 치환을 하면 마이너스 1하고 t가 2 사이가 있는데 1 사이가 있는데 t가 2가 될 수가 없으므로 끝점에서 최대 최소가 일어납니다. 마이너스 1이 되면 3 마이너스 1이 되므로 2가 되고 마이너스 1이므로 3이 되어서 0이 되고 t가 1이 되면 3 마이너스 1이 되어서 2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2고 최소값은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2차식인 경우는 제일 많이 쓰는 것이 뭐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 되니까 내가 사인 x의 제곱은 코사인 x의 제곱 빼기 더하기 1이 되고 코사인 x의 제곱은 1 마이너스 사인 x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치환을 할 때 기준은 누가 되느냐? 2차식은 내가 원하는 걸 바꿀 수 있기 때문에 1차식을 기준으로 해서 치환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1번은 사인밖에 없으므로 sin x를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0에서 2분의 파이므로 0하고 1 사이가 됩니다. 그럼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3인데 꼭지점의 좌표가 t가 2가 되어서 범위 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끝점을 집어넣으면 0이면 3, 1이면 0이 되어서 최대값은 3이고 최소값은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일단 식을 바꾸면 sin 제곱의 x, sin 제곱의 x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됩니다. 더하기 4 코사인 x 더하기 1이 되어 2 sin x의 제곱 4 코사인 x 더하기 1입니다. 기준이 1차식이 되므로 이 코사인 x를 치환을 하는 겁니다. 얘가 t면 요건 1 빼기 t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t의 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1이므로 그건 끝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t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3, t가 1이면 1이 되어서 t가 1이면 5죠. 5가 되어서 최대값은 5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 다음에 분수식인 경우도 결국은 치환을 해서 우리가 아는 분수함수로 바꾸자는 겁니다. 얘는 누구를 치환하느냐? sin x를 t로 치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y는 t 더하기 2분의 3t가 되고 t가 마이너스 1에서 1이기 때문에 분모에가 0이 되는 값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증가 또는 감소가 되기 때문에 끝점에서 최대최소가 일어납니다. 1분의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 t가 1이 되면 3분의 3은 1이 되어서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최대 최소나 이런 것을 풀 때 결국은 뭐냐? 1차식을 기준으로 해서 sin x를 t로 치환하든지 cosine x를 t로 치환해서 sin x, cosine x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이것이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입니다.